수티. 네. 좋은 아침입니다. 날이 밝았네요. 결국 이 날이 왔어요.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이고요. 가야 할 시간입니다. 짐 정리 다 끝났고 중국 로밍이랑 이심이랑 뭐 중국 체크카드 contactless 사용할 수 있는 금액까지 싹 다 끝냈습니다. 그리울 것 같아요. 벌써부터 이 방이 한국에 가면 그리울 것 같다는 생각이 짐 싸면서 계속 들더라고요. 함께 앉아서 넷플릭스를 보던 이 공간, 아주 아늑했던 침대. 수티. 네, 몰라 몰라, 잘 있어. Day number five and last day and return to hell.
Last day. 에?
<laughs> Return.
아,
잘 지내다 간다 정말. 아,
다시 오세요.
아. <laughs> 정말 다시 올게요.
네, 다시 오세요, 정말.
아, 얘는 또 뭐야? 자네. 자냐? 나 간다.
애기 저기 이 엄마, 엄마 옆에.
<laughs> 나 간다. 주차 마스터. 삼백육십 도.
<laughs> 오케이, 잡으세요, 그걸.
네.
예.
Yes.
들어가세요.
Yes. Perfect. 암스테르담에 도착을 했습니다.
음.
와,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laughs> 주차부터가 hell이에요, hell. <laughs> 아니 어떻게 여기를 차를 이렇게 들-, 정말 차 하나 겨우 들어갈 자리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고 차가 많고.
이거 많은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많은 거 아니에요?
이따가, 아, 이따가. 어, 음, 조심.
이따가? 아, 일단 이제 점심 레스토랑 예약한 곳이 있습니다. 어제 만났던 최 선생님이, 아, 최 선생님 아니요, 반갑습니다.
블루 마운틴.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아우, 잘생기셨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귀엽죠? 배우니까.
<laughs> 아, 예쁘시네요.
물론이죠.
네.
아니요. 그렇죠.
<laughs> 예쁘.
너무 예쁘죠?
아, 아, 대학생이죠.
네.
아, 블루 마운틴.
응.
네, 최 선생님이 추천해준 맛보다는 분위기가 너무 좋은 곳.
그렇죠. 응. 응, 도시 다 볼 수 있으니까.
<laughs> 블루. 오, 쓰레기. 일로, 일로 가세요. 어, 여기다. 블루, 아, 블루 암스테르담.
블루 암스테르담?
블루 암스테르담.
어, 그럼 저기 쇼핑센터나 뭐 그런 거 다 알아요.
최 선생님.
한국 사람이니까.
<laughs> 최 선생님. <laughs> 최 선생님. 아, 네덜란드.
와, 이거 이거 보세요.
어.
와, 이거 좋네.
어.
아, 이런 자리를 예약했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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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좋죠?
아, 최 선생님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대단하다.
어떻게 이런 데를 아신 거지? 아.
여기, 여기가 아니, 지 않아요?
어, 배고파요. 이, 이 더 시키려고.
음. 아, 더, 아니, 아니.
아,
아니면 그 후라이. Yes, so it's two ginger beers, the classic burger. The 우리는 옛날에 바다에서 살았을 때 작은 집이었는데.
식사를 끝내고 나왔고요. 구경하면서 꽃 구경도 하고, 어, 화려하다. 어, 컵들도 많네요. 이렇게 기념품으로. 어, 이게 엄마가 이걸 사오래요. 이거 별로 안 예쁜데? 약간 좀 허접하죠? 어, 약간 좀 허접해요.
좀 커져.
<laughs> 예.
작은 것도 있는데?
이, 이 뭐야? 이 나무? 아.
<laughs>
어머니한테?
아니요, 이건 제, 제 거, 제가 하려고.
음.
Three euros, please.
Yes.
With the card, it's belong ten euro, there is fifty cent extra. It's gonna be three euro and fifty cents.
아, really? Okay, okay.
With the cash, three euro. Yeah, you have.
Yeah, yeah.
You see?
아, 잠깐만.
저
저 사탕이 그 사탕인가?
사탕 마리화나 들어가 있다고 써 있지만 그거 가지고 가, 가지 마세요.
마리화나 사탕? 어. <laughs>
한국에 들어오면 어떻게 큰일 난데.
어, 어.
중독도 마약 너무 안 되잖아요.
그쵸.
음.
큰일 나죠.
여기
확실히 집들이 크네요, 여기는.
어, 너무 커요.
옛날에 부자들,
옛날에 부자들.
옛날에 부자들 살던 동네.
지금도요.
지금도?
부자이면 살 수 없어요, 여기.
<laughs> 네덜란드의 흔한 백화점 풍경. 와, 무슨 성처럼, 백화점이 무슨 성처럼 되어 있네. 와, 와, 아, 어, 와,
마그나 플라자. 잠깐만, 뭐가 어디 있는지. 음, 여기
아, 그러네.
아, 알죠? 그 커피바이니까 로컬 사람들이 여기 오고 동네 사람들이. 기본적으로는 조금 암스테르담 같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기본적으로.
분위기, 분위기를 경험해보다.
음, 분위기.
새잖아요. 사람들이 모이는 데 오니까.
어, 세계에서 제일 옛, 옛날 거예요.
음.
<laughs> 정말 좋은 지하 어, 주차장을 만들어야 했어요. 음. 예쁘죠?
네.
이 주차장에서는 다 심벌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오면은 이거 어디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같이 가는 거예요.
뭐야 뭘, 아, 아, 뭘 모르 모를 것 같아 진짜.
모르잖아요. 아, departures는 다 위에요. 에, 사람들이 그 데리고 오시면 그 뭐 위에서 뭐 departures니까.
아, departure. 아, 삼 번은 쭉. 아, 아,
그런데 이런 가게는 여기예요. 근데 위에 없으니까 들어가면 가게 너무 많지만.
아, 못 나오니까.
응.
아.
바이바이.
음.
어디 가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해요. 조심하게, 어, 조심하게 가고 제가 돌아갈게요.
감사합니다, 조심. 네.
같이. 어이구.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너무 덕분에 잘 쉬고 한국 가면은 다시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덕분에.
천만에요. 아, 그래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럼 많이 자고, <laughs> 많이 음식 먹고, 어, 나도 그래요.
네. 아, 네, 지금 아, 피곤해요. 네, 지금 너무 피곤해요. 네, 네.
오케이.
갈게요.
네.
한국, 예, 오면, 예, 오시면 또 뵐게요.
꼭 갈게요. 내년에. 네.
네. 가세요.
네.
네.
여기요.
네.
일단 들어가면 돌아올 수 없어요.
<laughs> 네.
정말 결정했어요? 오케이.
<laughs>
<laughs> 보딩 패스. 오케이, 가세요.
아, 갈게요.
바이.
감사했습니다. 네. 네. 도착해서 연락할게요. 네. 네. 만남이 있으면은 헤어짐이 있는 법. 아, 아쉽네요. 아, 이 아주 익숙한 곳에 왔습니다. 베이징 다싱. 이제 암스테르담에서 베이징 다싱 공항에 왔고 여섯 시간 삼십 분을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천으로 가는 공항. 아, 피곤해. 일단 이번 여행 너무 즐거웠고요. 십오 박 십육 일. 아, 졸려. 십오 박 십육 일 일정으로 어, 런던 사 박 오 일. 되게 몽환적이다. 파리 오 박 육 일.
때문에 이 사람들이 목숨을 걸면서.
Wakanda forever! 벨기에 이 박 삼 일, 네덜란드, 네덜란드 사 박 오 일 일정으로 델프트 광장 일정으로 움직였습니다. 어, 다음에 좀 더 여유 있게 일정을 짜는 걸로. <laughs> 너무 살인 일정이었어요. 아, 그냥 피곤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을 그 에너지가 될 원동력은 가득 채워서 가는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른 집으로. 네.
괜찮아요? 소리 너무 크, 크지 않아요? 오케이. 네. The fundamental issue lies in the structural weaknesses, a combination of heavy short-term foreign debt, over-leveraged corporations, and weak banking regulations.